전자레인지에 돌려도 되는 그릇과 돌리면 안 되는 그릇 어떻게 구별할까요? 가장 쉬운 방법은 마크를 확인하는 겁니다. 전자레인지 사용이 가능한 용기에는 대부분 이렇게 전자레인지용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이 부분을 반드시 확인하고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릇의 재질로도 알 수 있는데요. 일반적으로 전자레인지 사용이 가능한 그릇은 종이제, 유리제, 도자기제, 플라스틱 중 PP, HDPE 재질 등이 있습니다. 반면 멜라민 수지, 페놀수지, 요소수지, PET, 알루미늄 호일 등으로 만들어진 그릇은 절대 전자레인지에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. 멜라민 수지 등은 포름알데히드가 생성될 수 있어서 안 되고요. 호일 등 금속 재질도 전자파를 반사시켜 스파크로 인한 화재 위험이 있어서 안 됩니다. 또 비닐봉지 또한 저밀도 폴리에틸렌으로 열로 인해 변형이 될 수 있어 위험합니다. 랩의 경우 대부분 휘발성이 없어서 직접 닿지 않는 식품에는 스며들지 않지만 온도가 높을수록 기름에 녹는 성질이 있어 식품에 직접 접촉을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. 전자레인지 화력, 표시사항을 꼭 확인하고 안전하게 사용하세요. 아, 이건 몰랐네.